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심보감의 언어편을 통해 말을 신중히 하고 화합을 이루는 열 가지 교훈을 소개합니다. 말은 사람을 살릴 수도 해칠 수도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지금부터 그 가르침을 함께 배워보세요. 일. 언다필실. 해석. 말이 많으면 반드시 실수가 있다. 설명. 지나치게 많은 말은 실수를 낳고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현대적 활용. 중요한 자리에서 말을 아끼고 꼭 필요한 말만 하도록 노력하세요. 이. 지자과언 우자다어. 해석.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적고 어리석은 사람은 말이 많다. 설명. 말이 적고 신중한 태도는 지혜로움을 나타내며 말이 많은 것은 경솔함을 드러냅니다. 현대적 활용. 대화 중 침착하게 듣고 필요할 때만 말을 보태는 연습을 해보세요. 삼. 수구여병. 해석. 입을 병처럼 지키라. 설명. 불필요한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자신과 타인을 보호하는 길입니다. 현대적 활용. 타인의 비밀을 철저히 지키고 충동적인 발언을 삼가세요. 사. 언행수근 신물경발. 해석. 말과 행동은 반드시 신중해야 하며 경솔하게 내뱉지 말라. 설명. 말과 행동은 신뢰를 쌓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현대적 활용. 중요한 대화 전에 말을 준비하고 상대방을 배려한 표현을 사용하세요. 오. 선언난 어포백 악어상어도검. 해석. 좋은 말은 천과 비단보다 따뜻하고 나쁜 말은 칼과 검보다 해롭다. 설명. 말은 사람을 위로하거나 상처 줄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적 활용. 부정적인 감정이 들더라도 먼저 상대를 위로하는 말을 실천해보세요. 육. 구능상인. 해석. 입은 사람을 상처낼 수 있다. 설명. 말은 때로는 물리적인 상처보다 더 큰 아픔을 줄 수 있습니다. 현대적 활용. 다른 사람의 감정을 고려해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칠. 량언 일구삼동난 악어상인류거란. 해석. 좋은 말 한마디는 삼동의 추위를 녹이고 나쁜 말은 한여름에도 얼게 한다. 설명. 따뜻한 말은 사람의 마음을 녹이고 나쁜 말은 오랜 시간 상처를 남깁니다. 현대적 활용. 감사의 말을 자주 하고 비판보다는 칭찬을 우선하세요. 팔. 언어시 복화지문. 해석. 언어는 복과 화가 드나드는 문이다. 설명. 말은 사람을 복되게도 하고 불행하게도 만듭니다. 현대적 활용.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대화를 통해 관계를 발전시키세요.
구. 무리선 소위부원 물리약 소위 경발. 해석. 선한 말이라도 작다고 말하지 않고 악한 말이라도 작다고 가볍게 내뱉지 말라. 설명. 작은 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대적 활용. 사소한 감사와 격려의 말이라도 꾸준히 실천하세요. 십. 언다필패 신언시복. 해석. 말이 많으면 반드시 실패하고 신중한 말은 복이 된다. 설명. 말은 신중해야 하고 필요 이상의 말을 삼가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현대적 활용. 회의나 중요한 자리에서 말을 줄이고 핵심을 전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명심보감 언어편은 말을 신중히 하고 선한 말을 실천하는 삶의 가르침을 줍니다. 여러분이 가장 공감한 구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통해 고전의 지혜를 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